이번에는 방금 전에 이제 신성 씨에 대해서 여쭤봤는데 이분하고 지금 신랑 수업인가?
네. 네.
그 박소영 개그맨 그분하고 나오고 있는데 그분의 궁합 진짜 결혼하면 잘 살까요?
음. 음. 음.
이분들?
제가 봤을 때는 너무 좋은 사주를 갖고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특히 신성 씨가 조금 <clears throat> 갈수록 이 사람 운기가 트이라는 운기거든. 그리고 조금 이제 결혼할 시점은 조금 늦었지만 늦는 게 오히려 신성 씨한테는 훨씬 좋고, 박소영 씨도 마찬가지야. 박소영 씨도 내가 나를 불태워서 남자를 키우라는 사주록이 있어요. 내가 그만큼의 남자 니들을 하신다는 말을 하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박소영 씨 자체가 뭐 제가 개그우먼으로 알고 있거든. 그러나 이 사람 사주에는 개그우먼도 되지만 교사 자리, 선생님 자리 사주도 분명히 있단 말을 하는 거고, 신성 씨 사주에는 뭐 다 들어있어. 뭐 군인 해도 좋고, 예를 들어서 가수해도 좋고, 예를 들어서 나란 녹을 먹어도 좋아. 그렇기 때문에 이분 둘이서 궁합을 만약에 본다면은 처지진 궁합이 아니라 내가 오두막집에서 냄비 갖고 살았단 말을 하는 거야. 처음에 결혼했을 때. 그러나 둘이 결혼했을 때는 오두막집에서 냄비가 하나 갖고 살았는데, 내가 한 10년 세월을 두고 봤을 때는 정말 내가 기와집에서 번드르르 기와집에서 산다는 그 말을 하는 거야. 그러니 궁합이 그만큼 좋기 때문에 재산도 늘고 또 재산도 불어나는 거고, 둘이를 또 이렇게 딱 집어넣다 보면 어느 한쪽이 어느 일방적으로 좀 강제적이나 독재적이 보이지 않고, 신성 씨는 신성 씨대로 박소영 씨를 생각하게 느껴지고, 박소영 씨는 박소영 씨대로 아까 했잖아, 불태워서 남자를 일으키는 사주다. 여자가 이런 사주 드물어요. 남자 자기 몸을 불태워서 남자를 밝혀준다. 촛불을 하늘에 닿게 하는 거나 마찬가지 사주를 가졌거든. 난 그래서 이 두 분이 결혼하면 정말로 천생연분이 왜 이제 만났을까? 또 그렇지만 신성 씨가 이분을 또 만남으로 인해서 더 활동하는 데에서 처지는 게 아니라 더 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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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름 석자를 더 알리면서 노래 쪽이면 노래 쪽, 노래 쪽이면 노래 쪽, 또 뭐 테레비 뭐 분야 쪽이면 분야 쪽 다 이렇게 이름을 더 알리게 보여요. 결혼해서 죽는 게 아니라 결혼해서 오히려 더 사는 격이 된단 말을 하는 겁니다.